주께로 나오라. 영원하신 주께 나오라. 내 죄까지 끌어안으시는 변함없으신 나의 주, 수치와 죄로 덮인 나의 삶 노력을 해봐도 벗어지지 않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칠월 이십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귀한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붙들어 주셨고 평안한 쉼을 허락하여 주셨으며 회복을 허락하여 주셨나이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저희들 귀하고 복된 이 새벽 기도 말씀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주님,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말씀으로 기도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정말 그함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오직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어, 몇 주 동안에 고린도 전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고린도 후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 후서를 일명 눈물의 편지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쓸 때 참으로 그들을 향한 마음으로 눈물로 이 편지를 썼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쓴 후에 사도 바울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며 겪었던 일들이 이제 우리가 살펴볼 고린도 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비록 복음을 전하며 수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특별히 아시아에서 거의 죽을 뻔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고난 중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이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자비와 위로의 아버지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오늘도 때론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소망의 자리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환난을 피해갈 수는 없지만 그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도, 눈물을 흘릴 상황일 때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갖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자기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복음의 전도자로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꽃길만 걸어야 하고 모든 것들이 형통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삶을 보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온갖 고난을 겪었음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혔고 채찍에 맞았습니다. 배고픔과 수면 부족, 경제적 궁핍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그 극심한 환난 속에서도 그를 결코 넘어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환난 중에 하나님이 자신을 위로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더불어서 바로 그가 그렇게 담대할 수 있는 것은 그 길을 내가 원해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기에 하나님께서 또한 나에게 힘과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시키셨다라면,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때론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뤄가실 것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기에 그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로 부르심 받은 사도 바울은 그 모든 어려움과 낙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흔히 누가 말하는 것처럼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이대로 내버려 두시면 손해를 보지 않겠느냐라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자신의 영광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자신의 수고와 자신의 모든 것들을 아끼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가 처한 상황에 결코 무관심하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한번 이겨내봐라, 극복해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소한 생각까지 다 헤아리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진짜 위로가 어떤 위로입니까? 내가 어떤 마음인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공감해주고 정말 하는 위로가 진짜 위로인 것이죠. 그냥 막연하게 그럴 수도 있겠다, 힘내, 괜찮을 거야, 이 말은 우리에게 위로로 다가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을 알고 내 상황을 알고 정말 나에게 위로를 건네는 그 위로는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한 힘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왜요? 나를 잘 아니까. 내 마음이 어떤지도 알고 내 상황이 어떤지도 알기 때문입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특별히 장례를 집도할 때 가장 힘들 때가 저와의 그 만남의 접점이 없던 분을 장례를 집도할 때입니다. 위로를 하고 싶은데 그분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위로를 하지만 피상적으로 마치 수박의 겉핥기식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저도 그렇고 위로를 받는 분도 그렇고 위로가 전해지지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그분이 어떻게 신앙생활 해왔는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아는 분이라면 그분에 대해서 잘 알고 그분에 대해서 위로를 한다라면 그 위로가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위로라는 것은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내 상황을 아는 사람이 해줄 때 그 위로는 막강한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내 부모도 내 자녀도 알지 못하는 내 속사정, 속마음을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바로 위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여기 중국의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라는 분이 선교사역을 하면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당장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서 낙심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모든 필요를 풍족하게 채워주신다는 말씀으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한 순간 그의 모든 절망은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말씀으로 위로하셨을 뿐만 아니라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의 필요를 채우셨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한다면 우리 역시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힘주심, 능력으로 붙들어주신 은혜는 오늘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고 지쳐 낙망하는 순간에 붙잡아야 할 분은 하나님이심은 너무나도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은 없습니다. 내 속사정, 내 속마음, 내 모든 상황을 더 잘 아시는 분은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잘 아시는 분께 의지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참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다시 우리가 일어설 능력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즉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우리는 사람의 위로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험악하고 악한 세상, 어둡고 혼돈한 세상, 상처 많은 세상 속에서 그래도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나는 내 상황은 여전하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힘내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그리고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우리 삶의 모든 역경을 제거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세상과 다르게 살기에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보다 더 큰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지요. 하지만 그는 복음을 전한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상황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위로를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을 당하는 성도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말씀처럼 자비의 하나님이시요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사절 말씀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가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 자체를 제거해 주실 때도 있지만 고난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바라기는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정말 내 속사정을 아시고 내 속마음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신다라는 그 중요한 진리를 붙듦으로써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과 환난 가운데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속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자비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